네, 제가 주일에는 이런 말로 제가 설교를 시작했었어요. 기억 다들 하실 텐데요. 벌써 오늘이 2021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 말로 제가 주일날 설교를 시작했죠. 네, 오늘도 그것과 비슷한 말로 설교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2021년의 마지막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2021년의 마지막 날이기도 합니다. 다음 주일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때는요, 1월이 되겠죠. 2022년 1월이 되게 됐습니다. 네, 지난 한 해 동안에 우리로 매주 주일 그리고 이렇게 수요일에 모여서 예배하게 하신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2021년의 마지막 수요일 저녁에 우리 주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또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로고스 교회 성도님들, 가족분들 한 분 한 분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복을 받아서 깊이 누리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새해부터 달라지는 우리 교회 수요 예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일에 이미 사무총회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지만요. 유튜브를 통해서 수요 예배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새해에도요, 우리 로고스 교회의 줌 수요 예배는 계속됩니다. 하지만 새해에는 유튜브에는 수요 예배 설교 영상을 더 이상 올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수요 예배가 앞으로는 제 일방적인 설교 중심으로 진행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네, 무슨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지 이제 저희 교회의 교인분들은 다 이해를 하고 계실 텐데요. 네, 좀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교회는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온 매일 성경읽기표를 따라서 온 교인이 날마다 주어진 말씀을 읽고 묵상해 왔습니다. 그리고 매주 수요일마다 제가 모든 교인분들이 이미 읽은 매일 성경읽기표 수요일 본문을 설교 본문으로 설교하고 또 설교 후에는 그 본문을 주제로 서로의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2022년도에도 우리는 새로 나온 2022년도 매일 성경 읽기표를 따라서 매일매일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겁니다. 네, 특별히 지금 이 줌 예배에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요, 다 여기에 동의해 주신 분들입니다. 주일날 다들 동의해 주셨죠? <laughs> 그리고 동일하게 매일 성경 읽기표 수요일 본문을 매주 수요 예배 때마다 나눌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가 일방적으로 말씀을 전하지 않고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각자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한 분당 5분의 시간을 드릴 겁니다. 수요 예배 말씀 나눔 시간에 여러분의 차례가 오면은 여러분께서 준비해 오신 내용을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그 5분 동안은 제가 지금 이렇게 설교할 때와 마찬가지로 아무도 말씀 중에 끼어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5분 동안에 그 준비해 오신 말씀을 다 마치시면 그때 모두가 다 함께 나눠주신 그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5분 속에, 그 주어진 5분 속에 뭐 하시고 싶은 말씀들 하시면 되는데요. 특별히 말씀을 읽다가 이해가 잘 안 되었던 부분이 있다든지 하시면은 그 부분을 제게 질문하시면요. 제가 그러면 들으면서 메모해뒀다가 그 말씀을 마치신 후에 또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일날 사무총회를 통해서 이미 발표한 대로 우리 교회, 우리 로고스 교회의 새해 표어는 사랑으로 용납하고 감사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주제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네, 특별히 골로새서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골로새서 3장 16절인데요. 골로새서 3장 16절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골로새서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방금 전에 읽어드린 이 말씀이 우리 교회의 새로운 수요 예배의 모델입니다. 여러분 안에 말씀이 풍성히 거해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게 하고자 이미 설명드린 방식의 말씀 나눔을 구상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골로새서 3장 16절 하반절 말씀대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보다 찬양 중심의 예배가 되도록 예배를 인도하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교회 수요 예배 찬송은요, 예배 시작할 때 찬송가 한 장, 또 예배를 마치며 찬송가 한 장, 이렇게 찬송가 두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찬송곡은 제가 정했죠. 새해에는요, 여러분에게서 나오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풍성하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자가 매주 수요일마다 찬송가 한 장씩을 들고 오셔야 합니다. 늦어도 수요일 오전까지는 함께 부르고자 하는 찬송가 한 장씩을 여러분 모두가 우리 교회 단톡방에 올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미리 이제 찬송을 함께하기 위한 준비를 해와가지고 여러분께서 말씀해주신 찬송을 예배 시간에 함께 부르며 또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골로새서 3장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역사가 우리 교회 매주 수요 예배 때마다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튜브로 저희 교회 수요 예배 함께해 주신 분들께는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앞으로는 저희 교회 유튜브 채널에 수요 예배 설교 영상은 올리지 않겠습니다. 네, 제가 일방적으로 말씀을 전하는 거야 함께 나눌 수 있지만 저희 교인 모두가 나누는 이야기에는 때로는 사적인 이야기들이 있을 수도 있고 밖에 나가지 않기를 원하는 내용도 있을 수가 있어서 앞으로는 수요 예배는 녹화를 안 하려고 합니다. 네, 주일 예배는 계속해서 녹화하고 유튜브 채널에 예배와 설교를 계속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주일 예배 영상을 통해서 함께 해주시고 또 함께 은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앞으로의 수요 예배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네, 오늘 말씀 이제 읽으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2021년 마지막 수요 예배의 본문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네, 다 아시죠? 매일 성경 읽기표 수요일 오늘 본문 빌립보서 2장의 말씀입니다. 네, 방금 전에 다들 함께 읽으셨는데요. 네, 오늘은요, 제가 막 딱딱하게 이제 설교문을 이제 작성해서 이제 설교문대로 설교하지 않고요. 그냥 우리 다 함께 이제 앞으로 우리가 새해 이제 추구하는 방향이 다 함께 이제 진솔하게 이제 은혜 받은 말씀을 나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은 그냥 말씀을 이제 읽어 나가면서 같이 조금씩 이제 제가 조금씩 이제 덧붙여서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읽어나가는 방식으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그래서 설교도 조금 짧게 할게요. 원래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마지막 설교는 절대 길게 하는 게 아니고 마지막 강의는 절대 길게 하는 게 아니다. <laughs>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 설교는 조금 짧게 제가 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빌립보서 2장 오늘 본문을 제가 천천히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또 조금씩 덧붙여가면서 제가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빌립보서 2장 제가 읽어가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빌립보서 2장 그리스도의 겸손이라는 제목이 붙어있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네, 빌립보서는요, 사도 바울이 쓴 이제 여러 편지들마다 다 이제 그 각각의 특색이 있다고 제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난 주일엔 특별히 이제 골로새서가 어떤 특색을 가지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빌립보서가 가지는 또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빌립보서 교인들하고 사도 바울이 아주 가까운 친구 사이였다는 특징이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빌립보서에서 이제 바울이 쓴 내용들을 보면 아주 가까운 친구를 대하듯이 이제 쓴 편지라는 사실을 이제 금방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이런 느낌이에요. 바울이 나는 너희 편이다. 우리 친구고 나는 너희 편이다. 그리고 또 이제 빌립보의 교인들을 향해서도 너희가 내 친구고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니까 나의 편에 서달라, 나의 편에 서 있고 계속해서 그렇게 해달라. 그런 호소를 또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가까운 친구에게 이제 쓴 편지라는 이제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 한번 지금 읽어드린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면요, 바울이 어떤 뉘앙스로 지금 이 말들을 하고 있는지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에 대한 갖고 있는 어떤 나의 어떤 친근함, 이제 친근함을 갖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런 사람인데, 너희가 이런 사람인데, 너희가 나의 친구로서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하면서 이제 바울이 부드럽게 또 권면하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네, 그 바울이 정말 사랑했던 그리고 정말 가까운 친구로서 생각했던 빌립보 교인들에게 지금 간절하게 하는 말이 뭐냐면은 한 마음을 품으라는 말을 하고 있죠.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서 한 마음을 품어달라. 그러니까 아마도 이게 목회자로서 내가 정말 사랑하는 교인들한테 정말 간절히 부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목회자로서 이제 여러분은 로고스 교회 목회자로서 이제 여러분들을 대할 때 항상 이제 드는 마음이 그런 거죠. 마음을 같이 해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해서 우리 모두가 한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을 항상 보고 있죠. 근데 바울도 이제 사랑하는 그리고 가까웠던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지금 당부하면서 한 가지 당부하면서 하는 그 당부가 뭐냐면은 뜻을 합해서 한 마음을 품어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달라. 그러니까 다투지 말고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이게 정말 대목회자였던 바울이 사랑했던 그리고 자기와 가까웠던 교회 교인들에게 마음을 다해서 당부하는 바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봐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게 가까운 친구 같은 관계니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렇게 해서 내 기쁨 좀 충만하게 해줘. 친구, 정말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 가까운 친구들 사이에서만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너 내 친한 친구잖아. 너 나랑 가까운 사람이잖아. 내 기쁨 좀 충만하게 해줘. 어떻게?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서, 그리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서 내 기쁨 좀 충만하게 해줘. 그리고 이 마음을 좀 품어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줘. 너희들 나랑 내 가까운 친구들이잖아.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교인들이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하나님의 본체신데, 하나님이신데 그 높고 높은 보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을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네, 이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권면한 내용들, 한 마음을 품어라, 다투지 말고 허영으로 하지 말라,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라. 왜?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하셨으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의 본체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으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서 이렇게 해줘. 우리 그리스도 같이 따르는 동역자들이잖아. 이렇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먼저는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종의 형체로, 종의 모습으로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섬기셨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는 이 원래의 의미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이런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뉘앙스가요.
너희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와 같이 다른 사람을 섬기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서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면은 그리스도와 같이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도 또한 그리스도를 높이신 것과 같이 높이실 거야. 이런 따뜻한 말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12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여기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이 말이 다르게 들리지 않으세요? 빌립보서의 독자였던 빌립보 교회 교인들과 그리고 바울과의 관계가 어땠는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가 나 있을 때 정말 잘했잖아. 나 있을 때 정말 잘했는데 정말 모범을 보여줬고 나를 섬겼고 섬겨주었고 그리고 함께 그리스도를 섬겨주었는데 지금은 내가 없지만, 여기서 내가 없다는 것도 참 의미가 있어요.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이거든요. 내가 지금 너희와 떨어지고 싶어서 떨어진 게 아니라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복음 때문에 내가 감옥에 갇혀서 지금 너희와는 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있을 때처럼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너희 안에 하나님께서 더 행하시고 계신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성령께서 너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못하는 게 참 마음 아프고 아쉽지만 성령께서 너희 안에 계시고 너희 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시기 때문에 내가 없어도 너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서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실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하고 계셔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네, 정말 목회자의 마음인 것 같아요. 목회자의 마음은요, 교인들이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비를 가리고 그러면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러지 않아야 되는데 이제 그 마음이 계속 들거든요. 바울도 그 마음이겠죠. 예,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까 너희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서로 간에 원망 없이 하고 시비가 없게 하라고 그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교회에나 그런 일이 있잖아요. 어느 교회가 우리가 화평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씀을 전에 이미 드렸는데, 주일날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화평하지는 못하잖아요. 서로 원망이 있고 시비가 있고 그리고 서로 불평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목회자 마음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바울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그런 모습들 내가 봐왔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없으니까 더 잘해야 되는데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잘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네, 이게 목회자의 마음이죠. 왜 그런 마음을 목회자가 품겠어요? 그런 마음이잖아요. 내가 목회하는 교인들이 흠이 없고 순전해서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기를 원하는 것. 그 마음으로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너희들 세상의 빛이잖아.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고 뜻을 합해서 한 마음을 품어서 그래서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서 빛으로 나타나야지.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네, 생명의 말씀을 밝혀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너희가 알지. 그 너희를 향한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않도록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너희를 향해서 얼마나 마음을 쏟았고 또 얼마나 많이 내가 기도했고 또 얼마나 많이 내가 말씀을 전했고 얼마나 많이 발로 뛰었는지 너희가 아는데 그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게 해주고 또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지금 그렇게 바울이 자기의 소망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잘하면은, 다시 말해서 마음을 같이 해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해서 한 마음을 품어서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면은 너희로 인해서 내가 정말 자랑스러울 거야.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 좀 하고 싶어서 너희한테 이렇게 권면하는 거야. 인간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사도 바울의 사랑이죠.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내가 너희한테 이 권면하는 이 내용들 너희가 잘해서 잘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라도 이바지할 수 있다면은 내가 무엇이든지 할 건데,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리기까지 할 건데, 그래도 너희가 지금 내가 권면하는 것처럼 주님의 뜻대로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살아가면은 나는 내가 전제로 쏟아 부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너희 무리와 함께 내가 기뻐할 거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할 수 없는 말이죠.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함께 기뻐하자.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네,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네, 디모데를 보내기 원하는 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의 정말 수제자잖아요. 아들과 같은 수제자잖아요. 왜 아들과 같은 수제자를 너희에게 속히 보내고 싶다고 했겠어요? 네, 그만큼 아끼기 때문이죠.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디모데만큼 너희를 생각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디모데를 너희한테 보내고 싶어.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긴 두 가지가 녹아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사랑이 담겨있죠. 내가 디모데를 자식과 같이 대했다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이 편지글을 묵상해 보면요, 그것만이 아닌 것 같아요. 디모데만 내가 자식처럼 대한 게 아니라 너희들도 내가 자식처럼 대했다는 그 바울의 마음이 녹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내가 제일 아끼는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낼 거고 나도 너희에게 갈 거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디모데를 이제 보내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가지고 에바브로디도를 대신 보냈는데, 에바브로디도 역시 바울이 굉장히 아끼던 사람이었어요. 바울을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섬겼던 사람인데, 근데 에바브로디도를 보낸 이유가 있어요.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 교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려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 다음에 바울에게 갔어요. 바울에 있던 감옥으로 갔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함을 받았어요. 근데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 건 뭐냐면은 지금 바울이 보내는 건 뭐냐면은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아끼고 사랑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에바브로디도도 아끼고 사랑했을 거잖아요. 걱정했을 거잖아요. 병들어 죽을 지경에 이르렀는데 바울에게 빌립보 교인들의 소식을 전하러 갔는데 지금 병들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궁금할 텐데 지금 깨끗이 나았다는 거를 알리기 위해서 내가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지금 보낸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좀 너무 빨리 말했는데요. 27절부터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것 에바브로디도를 보낸 것도 어떤 막 실용적인 거 그런 걸 떠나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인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이 에바브로디도로 인해서 근심과 걱정에 휩싸여 있을까 봐 그 마음을 위로하고 그 마음을 풀어주려고 이제 걱정을 내려놓게 하려고 이게 쾌유한 이제 병에서부터 치유함을 받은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빌립보 교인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지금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고 있다는 거죠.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에바브로디도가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은 것은 나를 섬겨준 너희를 또한 섬겨주고 섬기고 또한 너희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함이다. 네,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에바브로디도를 또 지금 바울은 보내고 있고, 에바브로디도가 왜 그런 마음이었겠어요? 네, 바울이 자기의 스승이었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너무나 사랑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에바브로디도도 자기의 죽음을 자기가 죽을 지경에 이르기까지 빌립보 교인들을 섬겼던 거죠. 그러니까 이 바울의 이 짧은 이제 글 속에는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전후 사정들이 많이 담겨 있을 거라는 걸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빌립보서 2장 말씀을 쭉 한번 읽어드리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그리고 이 빌립보서 2장에 담긴 그 바울의 마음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했는데요. 이제 제가 묵상했던 내용들이 여러분에게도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도 바울의 이 마음보다 더 깊고 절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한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고 또 우리의 사정을 헤아리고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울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는 이 모습에서 얼마나 지금 바울이 노심초사하고 있는지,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어떻게 해야 근심을 덜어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노심초사하면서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보내고 있고 또 이 편지글을 쓰고 있는데요. 네, 저도 뭐 그런 마음으로 이제 목회를 여러분을 대하고 또 목회를 해야겠다는 그러한 다짐을 하게 되었고, 또 무엇보다도 바울이 그랬던 것은 바울이 주인으로 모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그 마음으로 목회했기 때문인 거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돌아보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또 우리를 먹이시는지를 생각하시면서 하루하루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설교를 마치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전혀 다른 형태로 우리가 설교가 아니죠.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로는 이제 더 이상 제가 설교 영상은 안 올리지만 우리 로고스교회 교인들끼리는 서로 더 말씀을 더 깊이 나누고 또 함께 나눔으로 인해서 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하기를 원합니다.